이런 색깔은 하나 사면 괜찮을 것 같아.
파란색?
어. 우리 많이 샀다. 그치? 날씨가 너무 좋다. 어. 차로 갈까?
절로 가야 되나?
절로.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사야겠다. 너 신어볼래? 너도 하나 살래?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우리 미쳤네.
충동구매.
아니, 이거는 사도 돼.
너무 잘 신을 것 같은데?
오늘은 철판 요리를 먹으러 가야지.
책 읽어?
어. 갈게요. 가자. 어, 귀여워.
또리.
오, 좋다. 그래, 니네 밥 먹고.
오, 진짜 좋다.
야, 이거 되게 좋다. 뭐야?
4인 주문이시기 때문에 2인에 한 마리 제공으로 총 2마리가 나오고요.
아, 네. 아,
와.
머리 부분은 주방에서 치즈 그라탕으로 만들어지고 집게와 꼬리는 손질한 후에 앞에서 철판 구이로 진행해드립니다.
이런.
원하신다면 손맛을 보셔도 됩니다.
진짜?
몸통 좀 잡고 들으시면 되세요.
우와. 우와, 움직여.
오!
와, 진짜 살아있네.
오, 살아있네.
합니다. 방금 꺼낸 거여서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아, 잡아봐도 돼요?
어. <laughs> 여기 아이들 체험하러 왔어?
아유, 저 처음 만져봐요, 살아서.
오.
다 드셨으면 이제 손질 들어갈 거고
감사합니다. 네.
네.
주방 안에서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 나올 거고요. 그릇은 양파숲입니다.
감사합니다.
샐러드 드레싱은 사과 드레싱이고요. 안쪽에 뿌려져 있습니다. 섞어서 드시면 되세요.
준비되셨나요?
어, 되게 해주신다.
불입니다.
오, 오, 나 무서웠어.
불은 일단 제가 고기할 때 다시 한번 해드릴 거고요. 하기 전에 미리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나 불 내 앞까지 오는 줄 알고.
자, 여기 중간에라도 혹시라도 뭐 필요하신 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답변해드리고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빠는 손 이거 하는 순간 끝났지.
난 핀에서
이런 거 빨리빨리 대기해야 돼.
맛있다.
맛있다.
야채는 다 왼쪽 첫 번째 보이시는 갈색 소스인 생강 소스에 찍어서 드시면 되고요. 앞에 놓여져 있는 소스 설명 간단하게 한번 해드리자면 가운데 보이시는 빨간색 소스는 해산물을 찍어 드시는 핫소스입니다. 말 그대로 약간 조금 매콤한 소스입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보이시는 이제 노란색 소스는 고기를 찍어 드시는 겨자 소스입니다. 소스는 제가 코스 진행하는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한 번씩 드셔보시고 입에 맞으시는 소스에 편안하게 찍어서 드셔도 됩니다.
네.
맛있다.
아, 맛있다.
맛있.
와.
진짜 빨리 익었다.
와, 이거 진짜 빨리 익네.
올려드린 건 가지 꼬리살입니다.
오븐에서 방금 꺼낸 거라 뜨겁습니다.
준비해드린 가지 먹이는 치즈 안에 보시면은 가지 내장 들어있습니다. 내장이랑 위에 치즈랑 같이 잘 떠서 드시면 됩니다.
와. 이거 푸 아니야?
어, 크다.
푸다.
그냥 풀을 닮은 곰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laughs> 부담 느끼 하시잖아.
부담스러워하잖아.
모양이 매번 만들 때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아, 귀엽다.
우와, 귀엽다.
아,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여워. 디테일해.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아, 웃기다, 진짜.
아,
자, 웃으시면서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이쁘다. 오, 오, 귀엽다.
스시용가 거기에 있는 거야. 빨간 색깔도 있고.
어, 니 말이 맞아. 이거 원래 빨간 색깔 맛있어서 이거 사면.
아, 맞아.
아,
하나, 둘, 셋. 짠.
가자!
아.
가자! 아니, 와인인데 막, 가자! 막 이래.
와, 밴디. 어, 아, 이렇게 주는구나. 넥타이. 너의 넥타이. 어, 깔끔하다. 이쁘다.
응.
마음에 들어?
응.
다음. 4월의 <laughs> 겨울 니트. 이것은 바로 이자벨마랑 니트입니다. 귀엽다. 겨울에 입어야겠다. 다음은 샤넬 화장품을 구매해봤습니다. 샘플. 이게 커버력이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 복숭아 맵에 이거랑 이렇게 세트로 발라보려고. 이거는 기미가 많이 생겨가지고 컨실러. 이거는 크림 섀도우래. 이거는 원래 쓰던 마스카라인데 다 떨어져가지고 하나 더 구매했어. 언박싱 끝!